누비 바지가 있냐고 물어봐서서 찍으러 왔는데요. 누비 바지는 지금 안 보이는 것 같고 이런 바지가 있고요. 이렇게 된 바지가 있어요. 골덴 바지 있고요.
아우, 짧아.
사장님, 누비 바지는 없어요? 누비 바지 사진 보여달라는데.
아, 누비가 안 나왔는데. 바지가.
없어요?
누비가 나오지. 누비가 내가 지금 없네. 누비가 있지. 저렇게 누비인 거.
예.
누비가.
요걸로, 이런 걸로 조끼 있었어요?
조끼 있죠.
조끼 얼마냐고 물어보시던데.
나가지고 나가는 거 못 왔습니다.
예. 예.
요렇게 나와.
요 조끼, 예. 사이즈 몇 가지 입어요?
사이즈 88까지만.
88까지 얼마예요? 소비자가?
8만.
85,000원이요? 이건요?
거의 15만 원.
15만 원이요? 이것도 저기 88까지예요?
네, 그거랑 나영 두 개.
예. 예, 예. 수박색 긴 것도 있고. 아니, 누비 바지도 보여달라는데, 누비 바지.
그러게, 누비가 지금.
이런 바지는 얼만데요?
아, 그거는 이제 5만 원.
5만 원. 누비는 언제 들어와요?
누비는 아마 다음 주는 치마는 있는데 바지가 없네요.
예. 예.
다음 주는 아마 들어올 텐데.
예. 이 바지가 직접 보면 녹색이에요. 지금 색상이 이렇게 보여서 그렇지 녹색이에요. 언니, 사장님, 요 꽃무늬는 얼마예요?
네.
요거는 얼마예요?
그거 13만 원.
13만 원이요? 요것도 88까지예요?
그렇죠.
아,
예.
약간 요거, 아까 조끼 이렇게 문의하셨으니까는 가격 올려놓고 여기는 하늘이네입니다. 또 문의 주세요.